This is Sparta!
본사에서 여러분들을 지원 사격합니다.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안녕하세요, 송사장입니다. 얼마 전 미우새에 나왔던 김건모 솜사탕 기억하시죠? 본사에서 비밀리에 준비 중이었던 전기식 회오리 머신 에이 원 모델이었습니다. 이제 모든 테스트가 완료되었고 보다 안정적이고 사용이 편하며 완벽한 전기식 솜사탕 체험 기계로 출시 준비 중입니다. 지난 가스식 셀프머신 에스 원보다 엄청난 변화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요즘 행사 이벤트 섭외가 미꾸라지들 때문에 가격 경쟁 하느라 힘드시죠? 섭외 요청 입장에서 볼 때 똑같은 캐릭터 솜사탕이라면 저렴한 가격을 요구하는 현상은 계속 일어나니까요. 그래서 고민 끝에 결정한 본사의 지원 정책은 여러분들이 가격으로 미꾸라지들과 싸우지 마시고 본사가 신무기를 무료로 지원할 테니 경쟁력으로 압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값어치를 존중받고 다시 올려드린다는 약속, 전 꼭 해내고 말 겁니다. 에이 원 전기식 체험기계, 어린아이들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토록 만들었고요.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내리기, 공중부양, 퍼포먼스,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이제 미꾸라지들과 가격 경쟁을 하지 마시고 섭외 측에서 연락이 오면 난 원 플러스 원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공약하십시오. 원, 만들어주는 솜사탕. 투, 셀프 체험 솜사탕. 본사가 무료로 지원 사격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회오리 셀프머신 에이 원 출시되는 대로 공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꽃피는 솜사탕, 내 식구는 송사장이 지키겠습니다.